안녕하세요. 인지심리학자 김경일입니다. 여러분 퇴근하면 뭐 하세요? 집에 우선 도착해서 씻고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나서 소파에 앉으면 그 다음에는 왠지 멍하니 있게 되지 않으신지요? 흔히 멍 때린다고 하죠. 이 멍 때리는 걸 안 해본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이렇게 멍 때리는 걸 일부러 찾아가서 하는 일도 늘고 있죠. 올해 초에 미국의 가장 오래된 방송국 중에 하나인 MBC의 한 프로그램에서 우리나라의 트렌드 하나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멍 때리기. 사실 미국에서 대한민국의 멍 때리기 트렌드를 소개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 역시 지난해 말 한국의 멍 때리기 유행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해외까지 소개될 정도로 많은 사람이 즐기고 있다는 이 멍 때리기. 실제로 한 번쯤은 다들 해보시지 않았나요? 캠핑 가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멍하니 바라보는 불멍, 하염없이 내리는 비를 멍하니 바라보는 비멍, 파도치는 바다를 멍하니 바라보는 물멍, 숲에서 나무와 하늘을 바라보는 숲멍 등등. 외국에 소개할 정도로 한국의 멍 때리기 문화가 유행이 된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우리는 왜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멍 때리기를 원하는 것일까요? 멍 때리는 행동에 숨어있는 여러분의 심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왜 멍하니 자꾸 멍 때리게 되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평소에 뇌를 전혀 쉬게 해주지 않으니까요. 멍 때린다는 건 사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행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뇌를 쉬지 못하게 하니까 그 뇌는 휴식이 필요한 상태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사실 멍 때리는 상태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자, 수천 수만 년 전, 즉 옛날에 우리는 동굴 생활을 비롯한 자연 생활을 하고 있었죠. 자, 그렇다면 이런 자연 속에서 살 때 가장 많이 했던 일은 뭘까요? 그냥 한없이 지켜보는 겁니다. 그게 지금 하는 멍 때리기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죠. 물론 야생동물에 대해 생명의 위협을 지금보다 더 많이 느꼈겠죠. 하지만 오로지 그것만 느끼면서 24시간 내내 경계태세로 살았을 리는 없잖아요. 우리 인간이 지난 30만 년 동안 엄청난 진화를 만들어내고 생활을 하고 문명을 만들었죠. 하지만 지난 30만 년 동안 우리 인간은 자연 속에서 멍 때렸던 시간이 직장에서 일 열심히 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많았다는 겁니다. 얼마 전부터 직장에 다니기 시작하고 계속해서 일을 쉬지 않게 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이 사는 문화와 주변 환경은 정말 엄청난 속도로 발전했고 정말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달라졌지만 우리의 뇌는 30만 년 동안 거의 진화하지 않았다. 즉 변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30만 년 동안 무엇을 더 많이 했냐는 거예요. 더 많이 했던 일에 익숙하다는 겁니다. 결론은 우리의 뇌에 더 자연스러운 상태고 자연스러우니까 그만큼 더 편한 건 멍 때리는 거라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이 멍 때리기 어려운 환경에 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유행이 될 정도로 그렇게 억지로라도 주의 조건을 만들어서 멍을 때리는 일을 억지로 한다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멍 때리기가 유행이라는 건 그만큼 우리나라가 뇌를 쉬게 만드는 상황을 가지기 어려운 생활을 계속해왔다는 거죠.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 억지로 조건을 만들지 않으면 힘들 만큼 바쁜 사회가 우리 사회라는 거예요. 그럼 멍 때리면 뭐가 좋을까요? 실제로 멍 때리는 이런 행동이 뇌를 많이 쉬게 해준다는 연구는 많이 있습니다. 한국의 멍 때리기 유행을 소개한 NBC 프로그램에서 인터뷰를 진행한 캐나다 트렌트 대학교 심리학과 부교수인 엘리자베스 니스벳은 멍 때리기를 산림욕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산림욕은 누구나 알다시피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혈압과 심박수를 낮추는 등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주거든요. 멍 때리기도 자연 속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기 때문에 산림욕과 매우 흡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니스벳 교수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자연적인 자극이 건축된 환경에서 고갈되는 자원을 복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하는 이른바 주의 회복 이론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이죠. 주의 회복 이론은 자연에서 보내는 시간이 우리의 주의를 회복시켜서 더 나은 집중력으로 연결해준다는 심리학 이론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멍 때리기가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다음 행동이나 다음 일 혹은 다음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모래사장에 계속 이것저것 그리다가 발로 싹 지우고 점 하나만 딱 찍어보세요. 그럼 그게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잖아요. 이게 컴퓨터로 치자면 일종의 리셋 같은 개념인 거예요. 한마디로 멍을 때려야 일종의 정신 상태에 리셋이 생겨서 오히려 다음에 하는 일에 대한 주의 집중력이 더 잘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멍 때리면 안 되겠죠. 가짜 멍 때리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멍 때리기가 좋다니까 멍 때리기는 어떻게 하면 좋지? 하면서 TV나 스마트폰을 켜놓고 멍하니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건 진짜 주의하셔야 할 행동입니다. 왜냐고요? 이런 게 바로 가짜 멍 때리기거든요.
TV를 틀고 멍 때린다? 게임을 하면서 멍 때린다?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건 멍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TV나 게임에 나의 주의를 다 맡겨버리는 그런 행동이 됩니다. TV 보면서 아무 생각 안 한다고요? 아니죠. 단 몇 분도 안 돼서 아, 저 옷 이쁘다. 저거 맛있겠네. 쟤는 왜 저러는 거야? 우리 뇌는 끊임없이 뇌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스스로 하는 생각도 아니라 그 TV에 나오는 내용이 등 떠밀어서 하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 멍 때린다는 건 무엇에도 주의를 두지 않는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사소하게 주의를 계속 쏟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두 배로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나는 멍 때리고 있다고 하는데 진짜 멍 때리는 건 아닌 거죠. 특히 스마트폰 보면서 멍 때린다고 하는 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히려 뇌를 더 열심히 돌아가게 할 수 있거든요. 쉴 시간이 생겨서 멍 때리고 싶다? 그럴 때 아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나는 얼마나 쉴 수 있는지, 즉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 쉴 수 있는지 말이죠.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요, 쉴 때는 꼭 쉬죠. 그래야 집중이 잘 되니까요. 그런데 공부를 잘 하고 싶어도 잘 안 되는 친구들을 보면 쉬어야 할 때 쉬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수업 시간에 안 풀렸던 어려운 문제를 쉬는 시간에 풀어보려고 합니다. 쉬는 시간에 더 뭘 할지 생각하고 집중할 만한 걸 찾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거꾸로 해야 됩니다. 휴식 시간이 생기면 집중 안 해도 될 일, 그냥 간단한 점검, 휴식 시간이 지나면 진짜 집중해서 해야 하는 일, 그렇게 해야 집중력을 제대로 쓸 수 있다는 거죠. 멍 때리기가 의미 있고 그게 일상에 효과를 주려면 정말 정확하게 잘 사용해야 한다는 걸 기억하셔야 한다는 거죠. 일할 때 자꾸 집중 못하고 오히려 이럴 때 멍하니 있게 된다. 왜 그런 걸까요? 평상시에 사람이 멍 때리는 것에 준할 정도로 휴식을 중간중간 취해줘야 되는데 이걸 안 해서 그런 겁니다. 다시 말해서 쉴 때 안 쉬어서 그렇다는 거죠. 퇴근하면 쉰다고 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보고 무언가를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내 뇌에 계속해서 많은 정보를 주고 그리고 뇌를 돌아가게 만들죠. 그러니까 이 뇌라는 친구가 쉴 수가 있겠냐고요. 나는 어디론가 떠나서 산림욕 같은 걸 할 수도 없고 일상에서 멍 때리기를 할 시간도 없다. 이러다 보니까 자꾸 집중력이 떨어진다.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은 안타깝게도 정말 이 정도로 바쁘다는 거예요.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바쁜 분들을 위한 집중력 팁. 나에게 쉬는 시간이 5분밖에 없다? 그러면 일단 눈을 감고 있으셔야 합니다. 완전한 암전 상태가 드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때론 귀에 귀마개를 해서 청각적 정보도 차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시청각 정보를 완전히 차단하면 우리 뇌는 아무것도 처리를 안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다시 주의를 집중할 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정말 시간이 없다 싶으신 분들은 단 몇 분이라도 눈을 감고 귀를 닫는, 이렇게 시청각 정보를 완전히 차단하는 그런 간단한 조치도 충분히 도움이 되니까 추천드리겠습니다.
I've been lost underneath its spell. Just for now, bid to you farewell.